안녕하세요, 작가님. 작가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서양화가 김옥연입니다.
예. 예. 이번 전시회를 어떻게 하게 됐는지 잠깐 설명 부탁드릴까요?
네, 이번 전시는 아, 제가 아, 장미꽃을 좀 탐구적으로 그려볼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이 주제는, 핵심 주제는 그 내면에서 찾았어요. 내면의 결핍 응원, 또 사랑, 그 두 가지를 나타내려고 하는데 그 소재를 주로 장미꽃을 이용해서 그렸습니다.
예.
제목이 여신이에요.
아, 여신이요?
음.
그럼 뭐,
네, 어떤 드로잉이나 여러 가지 이제 기법을 사용해서 어, 표현을 해봤습니다.
음, 사용하는 재료는 뭘까요?
재료는 주로 유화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아, 유화물감으로?
예, 나이프도 또 이용하고 붓도 이용하고 어, 또 우연한 기법도 활용하고.
예. 음, 음, 예.
네, 이제 야생장미입니다.
아, 야생장미.
어, 원래 장미꽃의 근원이 야생장미 찔레꽃부터 시작이 됐고 이게 역사가 굉장히 깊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야생의 어떤 생명력이라든가 끈질김? 그 어떤 그러한 것이 저하고 동화되는 부분이 많아서 제가 그림을 그리는데 주로 야생장미를 많이 그립니다.
음. 아,
장미의 매력은 일단은 화려함입니다. 그리고 화려함이고 이 장미가 수백 년 동안 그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그 장미의 그 매혹스러움 향기나 어떤 이런 걸 위해서 그 로마 시대부터 연구해 왔잖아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교배 연구를 엄청 많이 해서 지금은 옛날에는 찔레꽃처럼 단순한 꽃이었는데 이 화려함과 아름다움이 극치를 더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그 왜 왕실에서 엄청 사랑을 받았고 또 종교에서는 그 성당, 거기 어, 성당의 주제로 사랑 주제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네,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어떤 그 나의 그 관심 주제, 또 어렸을 때부터 엄청 좋아하는 그 이유, 또 여러 가지를 이제 생각을 해서 좀 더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음,
이제 글도 쓰고 또 철학적으로도 들어가 보고 또 과학적으로 들어가 보고 이렇게 해서 거기서 나오는 어떤 그런 진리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여기는 지금 요즘 어떻게 보면 청소년들이 살아가기 힘든 사회잖아요.
아, 여기에 있네요.
예, 나름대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떻게 직장도 어, 솔직히 이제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데 진짜 직장을 못 잡아서 괴로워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고개도 이렇게 떳떳이 세우지도 못하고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이 사람한테 이제 응원을 주는 거죠.
아, 그러네요. 예.
이렇게 잘 될 것이다.
아, 아, 꽃다발을.
아, 이, 이, 이 사랑을 전해주는 겁니다.
아,
어, 그 야생장미가 그 산속이나 들에서 원래는 막 굉장히 자유롭게 생명력 끈기 있게 겨울에도 죽지 않고 항상 그 자기 하여튼 그 하여튼 그 뭐지 전파력도 엄청 세고 이런 게 그렇고 원래 야생장미는 안 예뻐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향기가 너무 좋아서 이걸 연구하기 시작한 다음에 또 사람들이 이제 장미꽃을 좋아하니까 더 예쁘고 아름답고 화려한 꽃을 사람들이 그걸 만들려고 계속 연구를 해서 나중에는 수술도 암술 수술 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꽃만 화려해지게 해서 지금은 장미꽃이 야생장미처럼 향기가 별로 없어요.
상품으로. 음, 향이, 아, 예.
예, 예. 근데 그런 특성들이 자유로움과 생명력, 끈기, 끈기 이런 것이 저하고 좀 맞아요.
음, 음. 아, 장미로.
예, 요건 약간 더 추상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예, 예, 예.
또 다른 탄생이라고 해서 예, 어, 어떤 나이프의 그런 어떤 면도 우연히 이렇게 나타나는 것, 이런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자유롭게 해봤습니다.
아, 좋네요. 예. 음, 예. 아우, 이런 거 좋은데.
요거는 이제 비바람이 불고 난 후에요. 이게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이건 연인으로도 볼 수도 있고 부부로도 볼 수 있어요.
아, 음,
이렇게 감싸주고 이렇게 햇볕이 이제 뭐 살다 보면 서로 안 좋은 일이 많이 있어도 또 금방 화해하고, 음, 비바람이 불고 나도 이렇게 햇볕이 꽉 내리쳐서 행복해질 수 있는. 근데 이거는 마음밭입니다. 내 마음에 이제 장미 꽃밭을 만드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장미꽃의 상징이 사랑, 아름다움과 사랑이거든요.
음,
그리고 사랑을 가장 그 멀리 멀리 전파하는 그 상징으로 장미꽃은 많이 이용되거든요.
아,
근데 이제 에, 하여튼 어떤 어려움이 있어, 있어도 마음속에 자꾸 저는 이제 장미꽃을 소재로 그림을 그렸으니까 또 장미꽃이 사랑의 상징이니까 마음의 사랑을 자꾸 자꾸 갖고 오라. 이거는 응원이 필요합니다.
예, 예.
지금 비바람 불고 어두워요.
어, 조금 그 시들하네요.
예, 예, 어두워요.
예.
이렇게 이제 그래서 제목을 저는 지금 응원이 필요합니다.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저한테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아우, 이것은 또 틀리네요.
아, 이거는 이제 그 로마 시대에는 그, 어, 장미꽃이 많이 이제 사람들이 좋아해서 상징적으로 많이 했는데, 예를 들어서 결혼할 때는 장미 왕관을 씌워줬대요.
음,
그리고 이제 나가서 싸워서 이기고 돌아오면은 장미 꽃다발을 선사했고, 그리고 또 이제 죽었을 때는 이 장미 꽃다발이 영생, 또 부활, 그렇게 상징으로 되었다네요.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생각하면서 이제 이 그림을 보는 사람은 곧 결혼하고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장미 왕관을 쓸 것인자가 어, 그림을 볼 때, 음, 아, 내가 이 그림을 그린다면 나는 이렇게 완성하지 않고 다르게 완성할 것이다.
음, 음, 음.
이런 걸 느낌을 그 사람이 가져가면 그게 좋은 전시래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나는 이렇게 그려야지 하여튼 이런 경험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야, 예, 예.
예. 이제, 어, 여러분들 요즘 저기 짝 못 만나, 못 만났다고 슬퍼하는 사람 앞으로 만날 거예요. 왜냐하면 내면에 사랑을 많이 키우면 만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남자하고 둘이 웨딩차를 탁 타고 와서 이렇게 사람들이 축하의 꽃다발을 주면은 받고, 이렇게 둘이 지금 행복한 설레임, 지금 얼마나 설레요.
아,
그 마음으로 네, 쫙 해서 집으로 갑니다.
어, 그림이 있네. 아, <laughs> 그림에, 어우, 이런 건, 이건 이제 선생님의 그림에 제대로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요거 야생장미인데요. 어떤 생명력 그런 걸 좀 강조를 했고, 어, 조금 이거는, 음, 그러니까 그림에 약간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자유로움을, 행복, 자유로움을 느끼고 이런 것보다 약간 이거는 조금 뭔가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살면서 제가 어떤 느낌, 감정들, 어떤 대상을 봤을 때, 아, 예, 너무 좋다, 이런 느낌들을 잡아봤습니다.
음, 음, 음.
어, 겨울에 그 산에 올라가서 커피 한 잔을 딱, 겨울에 그 커피 한 잔을 딱 마시면서 저기 햇볕에 따사로움이 싹 쏠 때 그 행복감 있잖아요.
아, 음.
어.
음. 선생님의 자화상?
그러니까 일상의 행복? 예.
일상의 행복이지만 선생님의 자화상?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어렸을 때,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어, 어떤, 네네.
이렇게 공주 왕관 쓰고, 예,
네네네. 약간 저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여기,
아, 계속 노력하고 또 감상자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려고 어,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사고 싶어. 유튜브 가서 해볼까 봐. 저기 유튜브 전용 카메라야.
저는 얼마나?
아니, 터트려.
아니.